최첨단 스포츠 과학을 통해 대한민국 장애인 국가대표 선수들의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는 이들이 있습니다. 장애인 국가대표 선수들의 경기력 향상과 유지를 위해 최선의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는 그들, 바로 장애인 국가대표 스포츠과학지원센터입니다. 장애인 국가대표 스포츠과학지원센터는 이천이십삼 년 장애인 선수를 위한 안정적이고 체계적인 스포츠과학 지원을 도모하고 현장 연구를 통한 근거 기반 장애인 스포츠과학 지원을 위해 신설됐습니다. 장애인 국가대표 스포츠과학지원센터는 종목과 개인 특성 맞춤형 체력 파트 지원 및 컨디셔닝을 관리하고 있는 체력 지원팀, 동작 분석과 경기 분석을 통한 대응 전략 정보를 제공하는 기술 영상 지원팀, 경기 전, 중, 후 심리 컨디션 조절 및 맞춤형 스포츠 심리 상담을 제공하는 심리 지원팀, 그리고 원활한 현장 지원을 위한 행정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연구지원팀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안정적이고 체계적인 스포츠과학 지원을 위해 장애인 국가대표 스포츠과학지원센터는 종목별, 장애 유형별, 경기력 관련 요인 조사, 체력, 기술 영상, 심리 등 분과별 측정 및 분석과 피드백, 스포츠 과학교육, 데이터 축적 및 관리, 훈련 및 국내외 대회 현장 지원 등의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근거 기반 장애인 스포츠과학 지원 체계 구축을 위한 기초연구, 첨단 스포츠과학 훈련, 지원 환경 구축을 위한 장비 개발 연구 등 심층 지원 연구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체력 지원팀은 스포츠과학에 기반한 신체 구성 및 체력 측정과 분석을 통해 선수들의 경기력 향상을 목표로 맞춤 훈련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초 및 전문 체력 조사, 측정, 평가 등을 통해 선수 및 지도자에게 체력에 대한 구체적이고 전문적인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종목의 특이적인 체력 훈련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외 부상관리 및 예방, 회복, 영양 섭취, 수면, 수분 섭취 등의 전반적인 컨디셔닝 전략을 제안함으로써 선수들이 주요 시합의 최상의 컨디션으로 우수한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기술영상지원팀은 영상과 데이터를 기반으로 선수들의 경기력 향상 및 부상 예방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요 상대 국가의 경기 데이터를 기반으로 대응 전략을 모색하고 훈련에 적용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선수나 지도자가 훈련이나 경기 중 확인하기 힘든 장면을 제공하여 기술 동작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스포츠 과학 장비 개발을 통해 훈련 및 평가 시스템을 구축하는 등 효율적인 훈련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업무도 기술영상지원팀의 중요 업무 중 하나입니다. 심리지원팀은 장애인 국가대표 선수의 심리 및 장애 특성을 파악하여 맞춤형 심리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심리지원팀은 선수와 팀의 철저한 심리적 준비를 위해 스포츠 심리 측정, 스포츠 심리 상담 및 심리기술 훈련, 스포츠 심리교육을 진행하고 주기적인 훈련 참관과 선수 지도자와의 소통을 통해 지속적으로 선수의 심리 컨디션을 확인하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대회 현장 지원, 비대면 지원을 통해 어디서든 선수의 경기력 향상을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장애인 국가대표 스포츠과학지원센터는 지도자와 선수의 이야기를 더욱 귀담아 듣고 대한민국 국가대표 장애인 선수들이 국제무대에서 더 멀리, 더 높게 나아갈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할 것입니다. 또 원활한 스포츠과학 지원을 위해 대한장애인체육회와 협력체계를 구축하였으며 최고의 지원을 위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능력의 한계를 뛰어넘는 스포츠과학. 장애인 국가대표 스포츠과학지원센터는 대한민국 장애인 국가대표 선수단의 모든 순간에 함께하겠습니다.